두 장, 두 장, 한 장, 한 장.
남자라면 아, 요즘에 사람들이
오!
뭐지? 그러니까 하도 구하기가 어려우면
하고 이쁜이 날라갑니다.
이쁘네요.
계속 뭐라 하는 거지.
이쁜이 날라가요.
아, 이래야 돼.
아, 종이를 뽑지 못하네.
좀 구하기 어려운 게 구하는 사람도 있고 말도 안 되게 싸게 구해서 구하는
여기까지. 아니야.
괜찮습니다.
사람도 있고.
진행.
일반 소환하겠습니다.
아,
했으니까 싸게 구한다 이거지.
차례를 마칩니다.
DC들은 저가를 주고 사더라도
파워가 3만
효과를 발동하겠습니다.
진행.
500 생명을 제외하고.
했으니까 싸게 팔아라 이거지.
1300. 아,
3,800원 이런 거.
키링 키링.
소리?
한 방.
<clears throat>
그리퍼?
함정 키링.
야, 어차피 쟤는 안 되잖아.
어디 아니 아니지.
예, 소환 안 됩니다.
그랜저.
하지만 이 아들
결과는 네.
진행.
네. 가격이 그만큼 낮은 거지.
행성이 하나 더 있다면 어떻게 <laughs> 생각이?
지금 카드 채굴에
아!
아, 씨. 우주선.
일단
그나마 낫다.
어둠 조준개.
들어가고
예, 진행하십시오.
시작하겠습니다. 뽑고,
아, 그래가지고 불불 라인.
하고 이번 턴은 상대가 가드할 때 두 장 이상 가드.
고민.
아니면
했지?
진행하십시오.
아니면 아무것도 모르는 거야.
오, 이번엔
하나, 둘, 셋, 넷, 다, 여,
긴급.
진행.
일곱, 여덟 장이네.
이쁜이 가져야겠다. 또 하나의 이쁜이.
3만
긴급 처리.
또 하나의 이쁜이.
아, 이번 차례 끝을 내겠다면
오케이, 오케이.
끝을 못 내도
어, 오케이.
못 내도 때리신다고요?
여기가
저걸로?
못 내도 가야지.
아니 한
공격 시간.
뒤집어라.
효과 발동하겠습니다.
진행.
제외.
퀸이네.
헐.
특수 소환하겠습니다.
진행.
지정. 이 카드. 아, 이 카드. <laughs> 이종이 지정.
진행.
아씨 못생겼어.
제.
잠깐! 저것도 마법사 가져오면 내가 못 쓰잖아.
그러세요.
저도 진행하겠습니다.
아, 예.
내가 먼저 나가겠어. 나와보시죠.
예.
나와보시죠.
나왔습니다. 저는
너무 오랜만에
이 종이를 특수 소환하겠습니다.
한방 가드?
좋아, 유니크.
근데 저거 자기 자신 못 죽일 텐데.
게이 아닙니까?
효과 발동. 지정.
예. 효과 발동하겠습니다.
네. 네.
드로우 트리거.
6이한가?
예, 6이야.
코리아 이츠마이도
설마 봉 들고 있는 1900짜리?
별 6이야.
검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검은 장미 아닙니다.
일곱 장이 보고 영장까지 서치해.
검은 장미 쓰기 전에 한 장 더 쓸 수 있지요.
뭐
뭐지?
이 종이를 철벽수비!
진짜 중인데요.
오!
탕탕 철벽수비!
저 지금 카드 중입니다. 두 장을 먼저 버리고 지금 아니 두 장을 먼저 버려야지 제가 일곱 장 볼 수 있어요.
호호. 저걸 죽이면은 1짜리가 나오려나?
이 친구 한 장 딱 쳐놓는 캐리어 파라다이스
아, 1짜리를 저걸 죽이면은
마음가짐이
<laughs>
고민이 돼버리네.
가자!
뱅가드 오브 뱅가드 드라이브.
세트!
우와, 이거 말이 돼. 액대 너무, 너무 괴랄하게 갈렸는데?
2, 여기 킹가보스는 리어가
23,000 리어가드.
다음 전개 타임.
한장이다.
그래요?
예.
아, 턴 타임, 타임.
아, 오케이.
아, 씨.
다음 경기 시간 좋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개. 2만 증가.
운동장 발동.
모나카인데.
예, 진행하시죠.
33,000. 뭔가도.
운동장 300.
그럴 수 있어.
여기가 33,000 여기 28,000.
아, 패스.
그리고 두 번째.
28,000, 잠깐만.
하나?
죽었고, 만, 이거는 31,000.
두 장도 아니고 하나요?
뭔가도.
지금 두 장까지 할.
난 여기에 들고 왔다.
왼쪽.
이제 한 장이 중요한가 본데?
이것도 아닌데. 이것도 아닌데.
깡통이 부러우십니까?
한 장 엎어두고 종료하겠습니다.
제 차례입니다. 카드를 한 장 뽑겠습니다.
어,
카드 나왔죠?
아!
카드 나왔죠?
한 장?
이 종이를 발동하겠습니다.
아오.
이미 이 종이 뭉치는
덱 싸운다고 지금?
갑자기 순간
불렀으니까 다 없애버리도록 합시다.
이 덱이 왜 무슨 덱
세 장. 밑에서 세 장. 이거 나왔습니다.
이렇게?
하시죠.
왜
왜 그런지 알겠다.
네, 됩니다.
거냐?
이 덱이 덱스가 존나 빠르네.
나 인터페이스를 스킵한다.
나가! 뽑겠습니다!
<laughs> 진행!
이 역으로 일기가 되네, 씨발. 일기가 돼.
오늘 얼마나
이 시즌에서 일기가 해야 되는 거 너무 화가 난다고.
저도 운동장 발동하겠습니다.
어우, 진행.
공장님이 갖고 있는 몬스터의 일기가세를 해야지.
운동장 효과 발동하겠습니다.
진행.
씨발. 스파브라 빼고. 스파브라도 일기가세야.
어떤 걸 가져오지?
저드링 아. 그러니까 첫 턴 1번을 쓸 수는 있는데 상대방이 그 3이 아니면은
800!
진행.
불러야 숫자가 달라.
종이 한 장을 얻었고.
그건 다 일기가세만 합니까? 실제로 어? 싱스이버 드래곤 나온다 그러는데?
여기서 어떻게 되지?
시즌도 일기가세임.
아!
메타이어도 일기가세임. 사기 덱밖에 안 하시네.
일반 소환하겠습니다.
다 일기가세야. 4 플러스 2만 1 플러스 1.
아,
사기 덱밖에 안 하시네.
보겠습니다.
아, 그래?
아, 진행.
효과 발동하겠습니다.
조징 가까이.
진행.
500.
뭐?
진행.
뱅가드 어택. 전쟁가드.
만.
First check. Second check.
그럼 저는
게임하지 말라는 것 같은데 슬슬.
효과를 발동하겠습니다.
가운데로
진행.
네.
스베리아드 라이도 겟 포스.
특수 소환시 효과를 발동하겠습니다.
진행. 진행.
한
지정.
진행.
뱅가드 어택.
네. 효과 발동하겠습니다.
진행.
네.
배틀 종료. 뱅가드 파워가 35,000 이상이라면 지금 파워로 지정한다는 걸 45,000 효과로 소울에 들어가고
그리고 덱스가 존나 빠르네. 뭐 아무것도 했는데
특수 소환하겠습니다.
뱅가드 스피드 플러스 1.
오, 센카드.
뱅가드 어택 33,000
진행.
효과 발동하겠습니다.
33,000.
네.
지정.
자기 거?
예.
진행.
아 들어가.
파괴시 코즈모, 아, <laughs> 외계인 카드 한 장
오케이, 오케이.
나의
가져오겠습니다.
진행.
1번?
몇
안 들어갔어?
외계인 종이 한 장 가져오겠습니다.
1가까이 트리플 파워 드라이브.
거의 90% 이상 팔 생각이야.
쌍클이 안 돼. 내 파워가 노갓!
저는 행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지금, 아, 저 설마 세 장에 노인이 다 있나?
크리를 두 개 이상 뽑으면 내가 지겠다. 4개 뽑아서? 네.
진행?
씨발 그 전에 이거 8분 했는데 그게 의미가 없다고?
9, 10!
오, 세다.
행성!
내 리얼 트리거. 아, 또 게임이 아직 이어질 수 있나봐.
진행.
아, 원래 여기서 이걸로 무한히 나와야 돼요.
트리플 잡아라. 않겠다.
극사성 비교적.
1대1지.
여기서 무한히 나와야 돼요.
야, 너 게임 좀 더 이어질 수 있겠다.
진행.
치오시까지 했는데.
아, 이거 1분 같은 거예요,
공격 표시로 하겠습니다.
치오시로 25,000 깠는데.
설마.
도도의 기사 겐슬롯! 상대가 패가 많이 하고 패도 많으니까
5짜리가 남았다고?
설마.
상대 데려오자!
라이더 무한 금지라도 생각하고.
링크! 아, 링크! <laughs>
23,000?
링?
23,000 노가드.
어, 조심하시라고요.
윙드라이브 체크.
아, 잠깐만. 이거 여기서 이렇게 소환하겠습니다.
어우, 효과 좀 보겠습니다.
1, 2, 3, 45,000.
처음 보는 애야.
잠깐 짤 수 있어요.
싱글 드라이브 체크 뱅가드 45,000.
진화네.
아하.
당신?
진행.
아, 왜 했냐?
23,000.
어, 그래?
공격 시간 갖겠습니다.
전체 원돌.
진행.
45,000. 43,000.
자폭!
15,000 가드 15,000.
자폭.
아, 씨발.
어허.
남자 노가드.
서로 제외.
<laughs> 제 효과 발동.
상대 <laughs> 35,000.
우선권? 체인, 아, 체인, 씨.
예, 좋습니다.
우선권 그쪽 먼저, 그 다음은 제가 다음이니까는 저 먼저 소환해야겠군요.
예.
아, 맞네.
예.
절대 예?
아, 상대가 뭘 소환할지 모르니까는 너무 머리가 아프다.
트리거! 일부러 받았다. 장난치지 마.
이거 먼저 소환하면 안 돼.
가드 안 된다.
이거 왠지 계속 자폭 릴레이 할 것 같은데.
가드가 안 된 게 아니야. 어렵다고.
아, 나 릴레이? 릴레이.
이 게임은 꼭 빼.
<laughs>
진행.
다 썼어.
이제 하셨군요.
일기 가세. 그레이드 3을 라이드하지 않는다.
저한테 없는 종이가 저한테는 다 있습니다.
일기 가세라면 그레이드 3을 라이드하지 않을 수 있지.
공격!
너무 좋은 덱이야.
아, 이거 너무 똑같이 될 것 같아서 제가 먼저 써야겠습니다.
이런 도구가 있었다면 살 거야.
가자, 근데?
하지만 돈이 없다.
에너지, 아이씨, 에너지, 씨.
이거는 돈이 없는 거겠지.
좋습니다.
아,
아니야, 나 이거 샀나?
자기자인 지정?
근데 안 발전해.
어떤 걸 대상 안 됩니다.
이거 고르고입니다.
누가 뱅크
아, 고르고예요?
고르고 제외입니다.
3천에 시 스킬
이거 안 돼!
1,
포스 한 장 퍼
제외입니까?
이게 라이즈가
네. 이거 저는 죽으면은 효과 발동.
대놓고 그지?
예, 진행하십시오.
갤럽도 씨발 카드 안 껴주면 씨발 뭘 절대 가드!
종이 뭉치에서 저거를 상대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역시 이거밖에.
퍼스트 체크. 세컨드 체크. 내 크리티컬 트리거. 모든 효과 이쪽으로.
아, 이거를
이 위에 라이데스가
이유시 라이데스.
이게 여기 있고 얘를 여기다 놨어야 방금 걸 이렇게 막을 수 있는데 제가 실수했어요.
던전 일기 가세가 하고 있다면 리어를 라이더.
진행.
뱅가드의 포스를 받는다. 포스는 리어 가드에게
공격하겠습니다.
천지불.
주겠다. 그리고 전지를 퍼 원만만 프론트 트리거. 역시 프론트라네.
엔드 하겠습니다. 아, 엔드. <laughs> 차례를 마치겠습니다.
트윈 드라이브.
종료시 제외하고 효과 발동.
노가 공격 열심히 펀치.
사이클론. 아, 사이클론? 사이클론 영어인가?
사이클론 영어죠?
아, 지죠.
펀치. 뱅가드
아,
아,
공격이라면 소울 블래스트
안 돼.
저의 시작입니다.
크림 플러스 1 파워 플러스
예.
뽑기.
1만.
진행하십시오.
그러면 2만 3만
얘도 대상 안 됩니다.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48,000 쌍크리.
상관이 없다고요?
거기 설마.
효과 발동.
일단 양심적으로 효과 파워 1번
진행하십시오.
제외된
찔러 꽉!
상급 몬스터 가져오겠습니다.
파워 신가면 죽는다.
진행하십시오.
저에게
이 병신 똥개 언제 끝나? 나 죽여준다.
희망을 주소서.
얘도 쓰레기를 빼야 된다.
오! 좋습니다.
어둠의 유혹.
똥배. 아니다, 여기로 너는 여기서 죽여준다.
아, 다시 깔아 넣어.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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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왜 그래?
그래서 저에게는 아직 한 장의 희망이 존재합니다.
뭐냐? 내가 분명히 깔릴 수도 있겠어.
뭡니까?
나오라! 별 3개 이쁘니!
뱀드래곤 누구예요?
좋습니다.
3번째 트윈 드라이브!
너는 못 막을 것 같은데 내 공격을.
오, 그렇네. 공격 200이네.
공격 시간을 갖겠습니다.
공격 들어오시.
1500으로 공격.
효과 발동하겠습니다.
자기 자신도 됩니까?
4만
네.
효과 좀 보겠습니다.
이 카드 또는 이 카드 링커 마크 안 큽니다.
와, 못 봤다.
제외하겠습니다.
네, 근데 먼저 카드 하셨죠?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와, 저거 못 봤네.
이래서 이걸 쓰는 거예요.
아, 공격 종료.
나도 카드가 안 되는구만.
<laughs>
다음 전개 타임.
이제 드디어 크리티컬 플레이 나올 때가
아, 타임. 아이씨.
이거 안 씁니까?
됐어. 크리퍼!
다 쓴 거 같은데?
이거 가져오는 건 안 했어요.
제외된 거,
역시 G50에서 이기먹은 친구들을 깎인 게 너무 컸어.
제외된 거 아예 가져왔어. 어? 가져왔나? 안 가져왔나?
안 가져왔을 거예요, 아마.
그 3이나 갔단 말일걸.
안 가져왔어요.
<laughs> 송패 아직도 그 3 4장 있는데 그 3이나 갔단 말일걸.
어, 몰라. 우선 확실히 아니고 우선 패스. 우선, 아, 우선.
왜 돈을 굳었지?
동명이 형은 뱅가드를 못하는 겁니까?
두 번째 어디야?
왜?
아, 너무 머리가 아프다.
이래가지고
그 초보자분한테
하하하.
종이 2장 엎어두고
오, 두 장이요?
나 지금 영까지 털렸어요.
종료. 종료 때 돌아옵니까?
아, 제가 영상 봤거든요?
종료 때 아마 그 시작 때
아, 진짜 되게, 자기가 마음 딴 거래요. 저번에 그 봤을 때보다.
아니 그러니까 그게 그거를 내가 때
그 종료 때까지만 제외하고 돌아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카드가 없어서
종료 시
넣는데 템이 뭐냐고 템 이름이 있어.
못 와요. 여긴 못 와요. 메인으로 가셔야 돼요. 아, 메인. 아, 씨.
뭐냐 이랬어요.
이 가운데 넣겠습니다.
그래서 가끔씩
하시죠.
제 시작 시 이 카드 효과 발동하겠습니다.
살짝만 도와줬거든요. 많이 개입 안 하고.
아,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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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만약에 뭐 했을 때 뭐 대충
이 뽑는 시간 먼저인가?
응, 오케이, 오케이.
뽑는 시간 갖고 효과로 1000
계산하는 거하고 대탑 체크하는 것만 알려줬거든요.
토큰 등장했을 때 그 공간에
회복하겠습니다.
진행.
5천.
오, 달아.
4킬인데 크리틱 내가 아까 내가 뽑은 그 마지막에 나온 카드가 처음이자 마지막이야.
이게
그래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 정도 되면은.
그래가지고 그 형이 그 로팔 개수로
이게
1300.
사라고
두 장으로 나왔잖아요. 아, 아니구나.
네.
어차피 안 되는구나.
4.8을 클라레 모드를
어차피 없구나.
클레 사고 있는데 딱 보니까
뭐래?
이거 어떻게 하지?
아, 상대가 쌍클이 노가드를 하겠다는 거예요.
공격 시간 갖겠습니다.
1피
종료 시 효과 좀 보겠습니다.
1대 1대
이게 공격 시만 되나?
예, 공격 심화입니다.
일단 4만대.
공격 시만 되니까 우선 종료
그래서 덱 한 장.
스킬.
시
리어가드.
공격하고 나서
발동하겠습니다.
여기서 절반 돌린 거요.
상대방 4천대.
네. 팩 몇 장이에요?
아, 어떤 걸?
아니, 가드가
그러면은
당연히 얘를 제외해야죠.
다 1트리거, 1트리거, 크리티컬이더라고요.
<laughs> 그죠, 그죠.
이거 파괴하고 저는 그리고 죽었을 때 효과 제외.
덱 한 장 남았잖아요. 네네. 그래서 말했 덱 한 장 남았잖아요. 네.
덱에서 아,
그러면은 팩 다 던지세요.
아,
드로 막 서있었는데 그럼
아, 자기보다 레벨, 아, 미치겠네.
캐릭터가 있는데 빡쳐가지고 개처맞고.
자기,
근데 내가 근데
500 이하입니다. 아이고.
이기려고 하니까는 자꾸,
스페 바꿔서 두 장으로 계속 전판이
5별 이하입니다. 5별 이하.
이기려고 하니까 자꾸 말이 헛나오네. 아.
5번 나오자. 5번.
공격력이?
200이에요, 200.
상당히 까야지 맛있어.
200. 아, 200?
이 시즌
웰게인.
이 시즌은
누나랑 평범해서 매운맛이
가시죠.
두 번째.
궁금하지.
네.
누가
보고 두 번째 정비 시간.
효과가 그걸걸? 바로 주가는 게 아니라 그거를
엔드. 아, 엔드네.
아, 엔드.
차례를 마치겠습니다.
중간에
저의 시간입니다.
이거 한 거야. 같이 주가는 게 아니라.
뽑고 생각 진행하겠습니다.
얘가 얘한테 주갈 거잖아.
어쩔 수 없다.
얘가 못 가고 하니까 얘 효과를 주는 거야.
효과 발동.
뽑아라.
공격이 높은 애가 있을 것이요.
알려준 거잖아, 새끼야.
공격력 죽여야겠지?
아, 내 누나 한꺼번에 넘긴다.
서렌 치겠습니다. <laughs> 이건
네. <laughs>
달달하게 생겼네.
힘쓸 수 없군요.
아, 진짜 두 번째 판 진짜 겨우 그거 말실수해가지고 겨우 이겼다.